안녕하세요. 수공예 크리에이터 주은입니다. 천가게와 함께하는 자이언트 얀 소품 만들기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 자이언트 얀 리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나는 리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을 좀 넉넉하게 풀어주시고요. 실을 넉넉하게 풀어주는 이유는 리스가 될 안을 만들어주기 위해서인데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지름 정도, 원하는 크기의 지름으로 모양을 잡아주시고 반복해서 계속 동그라미를 만들어 줄 거예요. 얘는 리스의 속이 될 거고요. 다른 고정대나 뭐 이런 거 없이 이 자이언트 얀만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라서 조금 부피감이 생길 수 있게 여러 번 동그라미를 만들어 주세요. 대략 열 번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사실 횟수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한 이 정도에서 실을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지지대를 만들어줬다면 이번에는 리스를 시작할 시작 고리를 만들어 줄 거고요. 리스에서는 별다르게 끝부분에 매듭을 짓지 않고 시작을 할 거예요. 손 위에 올려둔 상태에서 시작 고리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 끝부분에 실을 뒤로 넘겨서 고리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교차된 부분을 왼손으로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오른손은 집게손가락을 만들어 주시고 요 구멍 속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뒤에 실을 가져와 빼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요 꼬리실과 고리 부분의 실을 반대 방향으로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미니백 같은 걸 만들 때는 요 사슬의 크기를 줄여서 작게 해주지만 지금은 리스를 만들 거라 좀 넉넉하게 해줄 거예요. 대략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안팎? 요것도 원하시는 길이대로 하면 돼서 센티미터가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요. 지지대를 가져왔을 때 요 길이 폭 정도가 될 수 있도록 조금 넉넉하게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작 고리를 만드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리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요 고리의 구멍 속으로 손을 넣어주세요. 손을 넣어주시고 이 빠져나온 손으로 이 지지대의 실을 요렇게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 반대 왼손으로 지지대를 통과해서 뒤에 있는 긴 실을 잡아당겨 옵니다. 요렇게.
그리고 다시 요 잡고 있는 실을 놓아주신 다음 요 고리로 손을 통과시켜 줍니다. 그리고 다시 요 연결된 실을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요 걸려있는 고리로 실을 잡은 채로 고리를 빼줍니다. 이 방법을 앞으로 계속 반복해서 갈 거고요. 길이는 편하신 방법대로 맞추시면 되는데 도구를 사용하셔서 비슷하게 길이를 맞추셔도 되고요. 저는 제 손 기준으로 한 요 정도 길이만큼 맞춰볼게요. 이것도 원하시는 길이대로 맞추는 거라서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구멍 안으로 손을 넣으시고요. 왼손으로 뒤에 있는 긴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역시나 오른손을 다시 통과시켜 주시고 통과시킨 손으로 뒤에 있는 실을 가져와서 밖으로 빼서 고리를 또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서 원을 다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돌을 거예요. 돌려가면서 왼손으로는 뒤에 있는 실을 가져오시고 그 다음 오른손을 통과시킨 다음 뒤에 있는 긴 실을 가져옵니다. 실을 꺼내줄 때 혹은 실을 뒤에서 가져올 때 이 실이 꼬이지 않게 바르게 펴주시는 것이 예쁘게 만드는 팁이에요. 그래서 실이 꼬이지 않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계속 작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잠깐 수정을 해줬고요. 수정을 한 이유는 여기 사슬의 길이가 너무 길어진 것 같아서 모양이 좀 예쁘지 않은 것 같아서 여기를 조금 더 짧게 수정을 해줬고요. 수정을 할, 할 때의 길이는 검지손가락 길이 정도로 맞췄는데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작업을 했을 때 완성된 모양을 보시고 원하시는 대로 조정을 하셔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어느 정도 하셨으면 여기 지지대 부분을 잡고 좀 밀어주시면서 여기 가운데 부분이 좀 촘촘해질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계속 끝까지 이어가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 싶으면 좀 너무 벌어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해주시면서 모양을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좀 당겨서 모양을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 공간이 생기면 몇 개 더 떠줘야 되기 때문에 모양을 잡아, 먼저 잡아주시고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더 뜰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실을 잘라줄 건데요. 실을 잘라주는 길이는 한 뼘 정도 남기고 이 끝부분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주시고 요 고리 밖으로 이렇게 실을 빼주세요. 실을 빼주고 나면 이쪽에 고리에 연결된 매듭 부분을 풀어줄 거예요. 여기 꼬리실에 연결된 부분을 이렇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풀어주세요. 이렇게 따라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여기 남은 실을 다시 가져올 건데요. 이걸 가져와서 여기 지금 고리 두 개가 보이시죠? 여기 밑으로 이렇게 통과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 V 모양의 고리 밑으로 꼬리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연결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다시 이쪽에 고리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똑같은 모양으로 완성이 돼요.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 요 남아있는 실들은 일단 요 부분부터, 요 꼬리실부터 먼저 정리할 건데요. 여기가 이렇게 밑으로 가져 있기 때문에 일단 얘를 이렇게 올려서 맞춰줄 거예요. 올려서 맞춰주고 요쪽으로 실을 한번 통과시켜 줄게요. 이렇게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 그런 다음 그 나머지는 이제 이 실이 안 보이게만 고정하시면 되기 때문에 앞쪽으로 보내줄게요. 이렇게 하면 깜쪽같이 모양이 맞춰지죠? 다시 앞쪽으로 돌려서 이 실을 숨겨줄 건데, 요 줄들을 들면 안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 안으로 실을 넣어서 감춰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또 드시면 이 밑으로 이렇게. 그래서 실이 남아있는 부분만큼 계속 아래로 통과시켜서 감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전혀 풀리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간편하게 마무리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실을 숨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실을 들어서 밑에다가 숨겨주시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숨겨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리스가 완성이 됐고요. 좀 더 크리스마스 느낌을 내기 위해서 리본도 한번 달아볼게요. 리본은 다른 색 실로 만들어 줄 거고요. 그냥 적당한 길이를 리본을 만들 만큼 넉넉하게 실을 잘라주시고요. 꼭 자이언트 얀 실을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리본도 원하시는 대로 자유롭게 걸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 리스 전체에다가 묶어서 한번 리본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냥 한번 고정을 해주시고 리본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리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크리스마스 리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크리스마스 리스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리본을 빼서 지름을 더 줄이면 원형 방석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서 다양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